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5일 금요일 매일신문 영상뉴스입니다. 최근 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 감염을 우려해 병원을 기피하거나 자녀들의 등교를 거부하는 것에 대해 대한의료협회가 이 같은 행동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최근 확산하고 있는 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와 관련해 감염을 우려해 병원 진료를 회피하거나 자녀의 등교를 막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의협은 메르스 극복을 위한 대국민 권고 상황을 발표하고 메르스 사태의 조속한 해결을 위해서는 국가의 총력적인 역량 집중과 의료계 및 전 국민의 협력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잘못된 정보와 근거 없는 소문은 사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진료가 필요한 환자들이 과장된 소문만 믿고 병원 내 감염을 우려해 병원 진료를 회피하거나 일부 의료인들이 자녀 등교 거부를 언급하는 것은 의료인들의 환자 진료 의지를 크게 저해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권영진 대구시장이 메르스의 불안감 해소를 위한 대시민 담화문을 발표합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메르스에 대한 시민 불안감을 없애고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오늘 오전 10시 유관기관 대책회의를 열고 담화문을 발표합니다. 대책회의에서는 시의회와 교육청, 경찰청, 보건의료단체 등이 참석해 메르스 방역을 위한 정보 공유와 유관기관 공조체계 강화 방안을 논의합니다. 또 감염 의심자 관리 대책을 공개하는 한편 보건당국 예방과 대응 방법에 따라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 지역 경제가 위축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당부할 예정입니다. 대구 지역의 대형 병원과 보건소에 메르스 외래 격리실이 설치됩니다. 대구시는 경북대병원 등 대형 종합병원 5곳과 각 구군 보건소에 메르스 상담과 문진을 위한 별도 외래 격리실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는 메르스 관련 상담이나 진료를 위해 병원을 찾은 시민이 응급실 등에 머물지 않도록 이같이 조치했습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혹시나 발생할지도 모를 병원 내 감염을 차단하고 시민이 병원 방문에 불안해하지 않도록 종합병원과 보건소에 별도 격리 공간을 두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메르스 감염 환자들이 거쳐간 것으로 파악되는 전국 병원을 빠짐없이 정리했다고 주장하는 웹사이트가 등장했습니다. IT업계에 따르면 최근 개설된 이 사이트는 웹페이지 전면에 전국 지도를 펼치고 오른쪽 메뉴에서 메르스 환자가 진료 또는 확진 판정을 받았거나 격리된 병원을 나열했습니다. 구체적인 이름과 지역이 공개된 병원 수는 14곳으로 전날 보건당국이 메르스 환자가 거쳐간 것으로 밝힌 병원 수와 일치합니다. 당국은 병원 이름과 지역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이트는 현재 불특정 다수의 네티즌들로부터 각 병원과 관련한 증언을 모으고 있으며 정보의 신빙성을 확보하기 위해 증빙 가능하거나 언론에 보도된 자료만 이메일을 통해 접수합니다. 확인된 사실이 아닌 루머를 증언할 경우 다른 네티즌들이 신고할 수 있도록 보안 장치도 만들었습니다. IT업계 관계자는 보건당국의 비공개 방침에 정면으로 반해 논란이 예상되지만 집단 지성이 발휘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사이트가 매우 잘 구성돼 있어 놀랐다고 평가했습니다. 어제 치러진 올해 첫 공식 수능 모의평가에서 1교시 국어 문제가 지난해 수능 문제보다 쉽게 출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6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위한 첫 모의평가가 어제 전국 2천여 개 고등학교와 학원 300여 곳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모의평가는 오는 11월 수능을 앞두고 수능 출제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6월과 9월 두 차례 실시하는 공식 모의평가 가운데 첫 번째 시험입니다. 평가에는 고등학교 3학년 재학생 54만 7천여 명과 졸업생 7만 4천여 명 등 모두 62만 2천여 명이 응시했습니다. 입시업체들은 모의평가 1교시 국어 문제를 분석한 결과 국어 B형의 경우 최근 5년간 가장 어려웠던 지난해 수능에 비해 쉽게 출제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위가 잠시 쉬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에 구름이 잔뜩 끼면서 뜨거운 햇볕을 차단하겠는데요. 대구와 경북 한낮 기온 22도로 어제보다 10도가량 뚝 떨어지겠습니다. 주말에는 다시 맑은 하늘을 회복하면서 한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